아, 이 독사 같은 주둥아리 나불대는 거 봐라. 씨발 살발하다 살발해 진짜.
뭐요?
당신 성깔에 뭐 시집이나 갔는지 모르겠지만 혹시 갔더라도 다시 빠꾸해갖고 제자리로 오세요.
네?
그러니까 여러 사람 돕는 차원에서 혼자 사시라고요. 벽 보고 똥칠도 하시고요. 그렇게 사시라고. 그게 당신 팔자에 맞습니다. 네.
뭐라?
창정형의 상스러운 말발에 찌발려버린 상담원. 개빡쳐서 경찰서로 현실갱을 옵니다.
형사 중에 방극현이라고 있어요? 있어요? 어딨어?
안녕하세요. 아니 어쩐 일이세요? 뭐 무슨 일 있으세요?
아직 서로의 존재를 모르는 두 사람.
형사를 사칭하는 사람이 있어서 제가 좀 확인하려고 왔어요.
우리 서예요? 아니 이름이 뭐래요?
방극현이요.
네?
도봉구 강력반 형사 방극현이요.
예?
방극현!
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.
현아, 오늘 점심은 네가 쏠 차례다.
좆돼버린 창정이 형.
트라이앵글 캐피탈에.
야! 이러니까 대한민국 경찰이 욕을 먹는 거야. 이거 순전히 가식 아니야?
눈깔 돌기 시작하는 상담원.
왜? 왜? 쪽팔려! 쪽팔려! 그럼 돈을 입금시키라고. 입금 안 시키면 재판 받아야 된다고. 그러면 짭새짓도 끝이야! 끝! 다시는 짭새짓 못할 줄 알라.
찌발렸던 울분을 다 배설해버립니다.
좋게 말할 때 나요. 소리 지를 거야. 하나, 둘, 아!
왜 남의 직장까지 와서 난린데? 당신 좋아하는 전화로 하시지 전화로.
당신처럼 도덕성 제로에 도둑놈 슈퍼 같은 사람한테 그런 얘기 듣고 못 참아. 됐어요? 그러니까 아까 했던 말 취소하고 정식으로 사과해요. 빨리요!
멘탈까지 개털려버린 창정이 형.
취소하고 사과합니다. 예, 사과해요. 취소해요. 됐어요? 아,
내 눈 똑바로 보고 정식으로 사과해요.
독사가 아니고 순한 토끼시고요. 주둥아리가 아니라 고매하신 입이시고요. 시집 가셨으면 쭉 순항하시고 잘 사시고요. 벽 보고 사지 마시고요. 아름다운 광경 보시고요. 벽에 똥칠하지 마시고 비데 쓰시면서 우아하게 사세요. 됐어요?
도망가자.